안녕하세요. 방금 이제 음악 중심 생방을 끝내고 가고 있습니다. 오늘 아자추 먹었어요. 한 잔, 한 잔, 아, 아직까지는 한 잔 마셨어요. 음중썰? 음중썰? 제가 원래 낯을 엄청 많이 가리잖아요. 근데 다들 너무 성격도 좋으시고 밝으셔서 조금 저도 마음 편하게 다가가는 중 친해, 많이 친해졌어요. 여러분도 비하인드 보셨잖아요. 그 처, 처음 만났을 때 그때는 진짜 말할 것도 없이 너무 어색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얘기도 잘하고 합니다. 그리고 어제 또 저 그거 나왔잖아요. 커버곡 다 보셨죠? Yes or No.
This ain't another love song, baby. It's my way of putting feelers out. All the traffic in my head's going crazy. I'm gonna trust my heart right now. And if it's better to bet on us, then I double down. And if you end up better, nothing than now. If you love, say yes or no, yes or no, yes or no. Everybody in this club so faded. I'm tripping over getting lost on you. If you forever started out as strangers, I think my ever after just came true. If you could see what I see, then you see what it's about.
가만구 만들어줄게. 아 근데 사실 그 이 절 넘어가는 부분이 아니더라도 다 많이 봐주셔도 돼요. 가만구 안 만들어주셔도 돼요. 너무 무리한 부탁을 해가지고. 앞으로도 커버 많이 해줬으면 좋겠다. 당연하죠. 지금 숙소로 가고 있냐고요? No no, that's no no. 여러분, 전 쉬지 않습니다. 달달한 노래. 세븐틴 선배님 사탕. 사탕 엄청 좋아해요. 아무튼 저의 Yes or No도 많이 들어주시고요. 많이 봐주세요. 영상에서 마신 거 뭐야? 뭐겠습니까 여러분. 있는 그대로입니다. 저 오늘따라 강아지 같다고요? 아닙니다. 저는, 저는 강아지 안, 아니고 고양이 할 거예요. 고양이. 제 특유의 말투가 있어요. 제 특유의 말투? 저 약간 발음이 정확하지 않거든요. 약간 제대로 안 돼요, 발음이. 그리고 말을 길게 못해요. 제 다른 멤버들은 말을 예쁘고 길게 이제 약간 잘하는데 저는 이제 짧게 그냥 하고 싶은 말만. 지훈이가 아기 똥 늑대라고 한 거 봤죠, 당연히. 꿀밤 때릴 뻔했잖아요. 근데 같이 없어가지고 그때는 꿀밤을 못 때렸고 꿀밤 때릴 뻔했습니다, 진짜. 이러면 이제 지훈이가 보겠죠? 아, 죄송해요. 사위분들을 때린 게 아니라 지훈이를 때린 거예요. 사위분들은 이렇게 폭폭폭폭폭폭폭 이제 지훈이는 팍, 팍, 팍. 지훈이는 이제 니킥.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의 티엠아이 멤버들을 한 번도 못 봤어요 오늘. 보라트. 지금 제일 보고 싶은 멤버는 다 보고 싶죠. 지훈이 생일 선물 준비했어? 아, 곧 생일이네요. 오늘 며칠이야? 팔 일, 이십 일 남았네요. 이십 일. 찬찬히 준비해야죠. 지훈이 뭘 받으면 좋아할까요? 약간 댄스 수업, 클래스 그런 거 좀 주면 좋을 것 같은데. 늑대기 해줘? 늑대기는 뭐 어떡하지? 엄마 닮았어? 아빠 닮았어? 눈은 아빠, 코 아빠, 얼굴 형 엄마, 입술 엄마, 눈썹 아빠, 피지컬 엄마, 머리카락 아빠, 그리고 손 아빠, 발 엄마, 성격 아빠, 센스 엄마, 치아 엄마. 오메나, 에어팟이 떨어졌어요. 나중에 주울게요. 아, 지금 주워야 될 것 같은데 나중에 주울게요. 발로 주워볼게요. 잠시만요. 아이고 아이고. 그냥 나중에 주울래요. 못 줍겠어요. 그냥 주울까요? 근데 지금 거의 앞까지 와가지고. 짜잔. 제 에어팟의 이름은 파랑색 하트, 하늘색 하트. 요즘엔 줄 이어폰 안 써? 네, 요즘 안 쓰고 있어요. 가끔 쓰는데 제 침대 선반에 에어팟 그리고 저의 파티션에 이렇게 줄 이어폰 걸어놓거든요. 근데 이제 항상 일어나서 눈앞에 있는 거 챙겨요. 근데 오늘 눈앞에 있던 게 에어팟이라서 챙겼고, 제 캡처 타임을 하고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오빠가 셀린 사줘요. 당연하죠. 저를 길거리에서 만나신다면 제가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곧 또 만나요, 사이분들. 안녕. 또 올게요, 여러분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